안녕하세요, tvQ입니다. 자동차 얘기만큼 흥미로운 건 없죠. 그런데 최근에 현대자동차가 캐나다 시장에서 정말 멋진 소식을 알렸어요. 싼타페와 아이오닉 5N이 각각 최고의 유틸리티 차량과 전기차 부문에서 정상에 올랐다는 건데, 이건 단순히 잘 만든 차를 넘어 현대차 브랜드의 위상을 확실히 입증한 결과인 거예요. 자동차 시장에서 캐나다는 소비자들이 신중하고 품질과 실용성을 꼼꼼히 따지기로 소문난 곳이라 이런 성과는 더 의미가 큽니다. 자, 그럼 이번 소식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이유를 함께 살펴볼까요? 첫째, 싼타페는 실용성의 대명사예요. 넓은 실내 공간과 뛰어난 주행 성능, 그리고 다재다능함은 캐나다에서 가족 단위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요소들을 완벽히 충족시키죠. 몇 년째 필수 가족용 SUV로 꼽히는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둘째, 아이오닉 5N은 전기차의 한계를 뛰어넘는 혁신적인 모델이에요. 전기차도 이렇게 강력하고 역동적일 수 있다는 걸 증명한 대표적인 차죠. 특히 캐나다처럼 친환경 정책이 강하고 전기차 인프라가 발달한 곳에서는 이런 차가 정말 주목받을 수밖에 없어요. 셋째, 현대차만의 디자인이 빛을 발했어요. 브랜드 감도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중요한데 현대차의 독창적이고 현대적인 디자인 요소들이 싼타페와 아이오닉 5N에도 그대로 녹아들어 있습니다. 시각적으로나 기능적으로나 누가 봐도 현대차라는 특징을 갖췄죠. 넷째, 가성비를 빼놓을 수 없어요. 현대차의 모델들은 항상 이 가격에 이만큼 준다고? 하는 놀라움을 줘요. 싼타페와 아이오닉 5N 역시 가격 대비 성능 면에서 경쟁 모델들을 압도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무엇보다도 기술력. 현대는 단순히 차량을 만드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지속 가능한 미래, 스마트한 이동수단에 대해 고민하면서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어요. 전기차 기술과 유틸리티 기술이 현대차 안에서 모두 융합되어 다양한 소비자층에 어필할 수 있었던 거죠. 요약하자면 싼타페는 실용성과 다재다능함으로, 아이오닉 5N은 전기차 혁신성을 무기로 각각 큰 성과를 이뤘어요. 디자인의 독창성, 뛰어난 가성비, 여기에 지속 가능한 기술까지 더해져 캐나다 시장에서 현대차의 입지를 더욱 견고히 다졌습니다. 이쯤 되면 현대차가 앞으로 어떻게 더 성장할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겠죠? 현대의 도전과 혁신은 여기서 끝이 아닐 겁니다. tvQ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